북한이 이십칠 일 아침 동해상으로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발사체 두 발을 발사했습니다. 합동참모본부는 오늘 아침 여덟 시와 여덟 시 오 분경 북한이 함경남도 함흥 일대에서 북동쪽 동해상으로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두 발의 발사체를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. 또 이번에 발사한 발사체 비행거리는 약 백구십 킬로미터, 고도는 약 이십 킬로미터로 탐지됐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날 북한의 미사일 발사는 올 들어 여섯 번째 무력 시위입니다. 북한은 지난 오 일과 십일 일 자칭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 발사를 실시한 데 이어 십사 일엔 철도기동 미사일 연대 사격훈련, 십칠 일엔 전술유도탄 검수 사격 시험을 통해 그동안 모두 네 차례 탄도미사일을 쐈습니다. 지난 이십오 일에는 순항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. 건양대학교 군사학과 김태우 교수는 미국과 핵 협상을 하기 위해 대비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.
군사적으로는 우리 한국군과 주한미군이 가지고 있는 미사일 방어망 체계를 압도하고 무력화하는 이제 그런 의미가 있고, 또 북한 스스로는 자기들이 그 쭉 스케줄대로 만들어 오는 그 전략무기 개발하는 일정이 있어요. 이거는 뭐 어 작년 일월 달에 북한이 제팔 차 당대회 했을 때 김정은이가 공언한 거죠. 정찰 관련되는 뭐 첨단 무기, 첨단 위성이라든지 또 핵추진 잠수함이라든지 변칙 기동 탄도미사일 이런 것들을 만들겠다고 공언을 했는데 그 일정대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북한 내부적으로는 의미가 상당히 있죠. 국제정치적 의미가 이제 꽤 중요해요, 이번에는. 이거는 북한이 그동안 문재인 정부가 공을 들여왔던 종전선언, 어, 이거는 안 되는 것이다 하고 북한이 포기했다고 볼 수 있어요. 어, 미국을 향해서 자기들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이제 앞으로 있을 미국하고의 그 밀당이 있겠죠. 예, 핵 협상이 이제 있을 텐데 거기에 대비하는 것이다. 굉장히 전략적이고, 어, 치밀하죠. 어, 일 인이 무한정 독재하는 그런 전제, 전체주의 국가들이 그런 장점이 있어요. 정책의 일관성을 가질 수 있고요.
한편 청와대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는 이날 긴급회의를 열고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관련해 매우 유감스럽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엔티디 뉴스였습니다.